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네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바이블 코칭 시리즈 12번째 시간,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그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한번 보고 싶어 합니다. 믿는 사람도 보고 싶어 하고 안 믿는 사람들도 봤으면 좋겠다. 또 하나님만 볼 수 있으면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지는 않을 거다. 혹은 하나님을 보여주면 의심 없이 내가 잘 믿을 것 같다. 여러 가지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마음에서 나오는 그런 여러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반면에 그렇게 만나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지를 않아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 그렇게 할 때 그 만남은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만나는 그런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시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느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때로는 음성을 듣기도 하고 환상을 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깊이 깨닫게 되는 일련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나님을 만났냐 혹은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보는 사람은 역사 이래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을 보면 믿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사실은 몰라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고 나서 살 자가 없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반문하는 사람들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는데, 그리고 이 땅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주시기만 하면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냐. 그러면 하나님이 안 보여줘서 안 믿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막 자꾸만 하나님을 나쁜 하나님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할 때가 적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굉장히 굉장히 갈망했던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우리는 초창기 때는 하나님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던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만나주세요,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 이렇게 기도가 바뀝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면 신앙의 연륜이 좀 쌓이다 보면 기대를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볼 필요가 없구나, 꼭 봐서 믿는 게 아니구나, 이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충분히 하나님을 느끼도록 내 곁에서 함께 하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굳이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할 때는 모세처럼 정말 하나님과 정말 절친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그런 사람도 하나님을, 모세, 우리가 하나님 보고 싶으냐? 네가 모세만큼 성결하냐? 모세만큼 하나님께 인정받는 존재냐? 모세도 못 봤는데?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게 되면 할 말이 없지요. 너무너무 의롭고 거룩한 사람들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종들만 만났을 뿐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자격이 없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님 근처에도 못 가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과 십계명 받을 때 그때 밑에서 장로들이 주변까지 왔었습니다. 처음에. 그랬는데 그 후에 막 불타오르는데 그 안에 모세가 들어갔어요. 근데 그 음성만 들어도 자기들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당신이 얘기하시면 우리가 다 순종할 텐데 뭐하러 우리가 여기까지 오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보고 싶어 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아, 나는 그분을 가까이 할 수가 없다. 나는 구더기야. 나는 버러지야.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것이죠. 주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나를 떠나세요지 나를 만나주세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야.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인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에게 해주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우리를 만나러 오셨다라고 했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잖아요. 나중에 제자들을 만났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야, 나는 못 믿겠다.
내 눈으로 보고 내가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를 찔러본 다음에 그 다음에야 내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진짜 나타나셔서 한번 못자국을 한번 넣어봐라. 그리고 옆구리에도 한번 찔러봐라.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에요. 결국에는. 우리는 보지 않고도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지요. 주님께서 우리 곁에 오시기도 하시고 또 느끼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믿지 않는 세상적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돼요. 뭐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해하라고 뭐 그렇게도 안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해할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지. 믿었기 때문에, 보기 때문에 믿어지고 안 봤기 때문에 안 믿어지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을 면전에서 봤던 아담과 하와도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범죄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봐서 안 보여줘서 못 믿겠다. 이거는 그냥 핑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경험했다, 성령의 감동을 입었다 이런 말을 하고 타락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변질돼서 하나님 떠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예전에는 무슨 회장도 하고 뭐도 맞고 뭐도 맞고 그랬었어. 과거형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 뭐예요? 그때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거 소용없더라. 이런 얘기하는 것이요. 아무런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었겠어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쓰임을 받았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릴 수는 없는 거죠. 우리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여줘야 믿겠느냐? 하나님을 믿을 사람은 하나님을 안 보여줘도 믿고 안 믿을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줘도 안 믿더라. 오늘 그 모세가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3장 17절로 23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조금 디테일하게 신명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 33장에서 본 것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여기가 바위면 이 바위 사이에 모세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손으로 덮는다고 하니까 이게 손이 얼마나 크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이게 뭐 어떤 상징일 수도 있지만 실제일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가려요. 모세를 통째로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손을 떼는 거죠. 그러면 얼굴은 못 보고 뒷모습만 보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제 디테일한 상황을 신명기 5장 23절로 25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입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모세가 모세를 가리고 뒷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은 못 본 거예요. 밑에서 본 거예요. 밑에서 산 위를 본 거예요. 근데 모세가 지금 저 자리에 있는데 그러면 모세는 죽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모세가 살아있다고 지금 이 사람들이 와서 감탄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어떻게 살 수가 있냐. 죽은 자들에게만 들리는 거 아니었냐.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장면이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기쁘고 감격하고 막 하나님께 달려가는 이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은 딱 꿇어 엎드려서 나여, 나여 죽게 되었도다. 나여 죽게 되었도다. 맨날 그 소리 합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앞에 감히 설 수도 없는 거예요. 들어 누워서 죽은 자 같이 되매 이렇게 표현해요. 다니엘 같은 사람도. 천사가 와서 깨워요. 일어나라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무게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 앞에 감히 어떻게 서 있어요. 그냥 죽은 자처럼 이렇게 쭉 뻗는 거예요. 너 하나님을 보여달라고요? 어떻게 설 건데? 어떻게 감당할 건데? 음성만 들어도 직접 들어도 죽는다고 이렇게 두려워하는 판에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게 얼마나 웃긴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면은 가소롭게 웃을 일이시죠. 마치 그런데 하나님은 볼 수 없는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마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구차한 변명처럼 그렇게 받아들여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분인데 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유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하나님은 볼 수 없대 이렇게 변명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없으니까 못 보여주는 거잖아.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방 신들은 우상들은 다 형상이 있잖아요. 그렇죠? 무슨 뭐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어 놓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형상 만들지 마라. 그랬기 때문에 안 만드는 건데 형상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런 참 가소로운 생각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또 간절히 보기를 만나기를 갈망했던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욥입니다. 욥. 욥이 더 거룩할까요? 모세가 더 거룩할까요?
비슷하지 않겠어요? 그죠? 모세가 더 그럴까요? 네, 모세는 일단 봤으니까. 네. 모르죠, 뭐 우리가. <laughs> 그런데 아마 비슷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서에 보면 의인으로 치는 사람이 있어요. 노아, 욥, 다니엘. 그들도 그들의 의로 그들만 구원받는다 할 때 그 세 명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욥이 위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욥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욥기 23장 3절에 보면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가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야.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우리가 마지막 말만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죠? 이 말이 무슨 의미였는지를 그 앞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대책 없는 믿음의 사람이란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고 주는 고난은 믿음이 없으면 너무 견디기 어렵고 길어 보이고 힘듭니다. 이유를 말해주고 네가 이런 죄를 져서 언제까지 너가 고난을 받을 거야. 그러면 좀 버틸만 하잖아요. 그렇죠? 유대야, 너희가 내 말을 불순종해서 내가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할 거야. 딱 정해져 있잖아요. 예레미야서를 보니까 70년 만에 마친다네? 3년 남았네? 그럼 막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3년 남았습니다. 이 약속 꼭 지켜주세요. 그럼 막 기도하잖아요. 명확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70년만 고생하면 되는구나. 그런데 이유를 알 수 없고 기간을 알 수 없는 것은 이것처럼 힘든 게 없는 거야. 너무너무 힘든 일이죠. 그런데 여기를 보면 욥이 뭐라고 합니까? 정직한 자는 그와 변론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할 말을 입에 가득 채우고 질문거리인 거죠. 하나님 앞에 내가 도대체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가득 안고 내가 하나님께 가서 변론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욥 같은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자랑 욥을 한번 사단 네가 한번 해봐 어디 걔가 거꾸로 지는지 이렇게 대놓고 사단에게 도전장 내민 거잖아요. 한번 해봐, 건드려봐. 하나님 간섭하지 않을 겁니까? 안 할게. 내가 간섭하지 않을게. 네가 맘대로 해봐. 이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욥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함과 신뢰가 강력했던 것이죠.
그런 사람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어요, 정말로. 그런데 본인은 어떻습니까? 이유를 모르잖아요. 천사가 와가지고 욥아, 너 내일부터 시험 당할 텐데 네 자식도 다 죽을 거고 네 와이프도 떠날 거고 친구들이 와서 너를 탁탁탁탁 긁어댈 거야. 나중에는 너 온몸에 병이 들 거다. 그래도 하나님 원망하면 안 된다. 원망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 한마디 해줬으면 얼마나 쉽게 가겠어요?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힘든 거예요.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욥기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기본 상식이 다 박살나는 거예요. 다 박살나요. 내가 알고 있었던, 생각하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너 나 믿을래? 요거 한 가지거든요. 너 고통 속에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언제 끝날지도 알지 못하는 그 고난의 현장에 지옥이죠. 뭐. 거기다 너를 집어넣었는데 그래도 너 나 믿을래? 나를 신뢰하냐? 사단은 그래도 신뢰하냐? 이렇게 시비를 거는 거고, 하나님은 그래도 네가 날 신뢰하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신뢰하다가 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그렇게 말해요. 나 하나님을 찾았다. 이리도 찾고 저리도 찾고. 왜? 이게 너무너무 할 말이 꽉 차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뭐 질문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욥의 질문을 한마디도 안 들어요. 그렇죠? 왜? 하나님 다 알고 계셔요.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들을 필요가 없었던 거야. 그러면서 욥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부터 지구를 생성할 때부터 얘기를 해줘요. 네가 그때 있었냐? 네 지혜가 그때부터 생긴 거냐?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가 빠지면, 너로부터 없어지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같은 의미로 하나님을 안 보여주시면 나 하나님 안 믿을 거예요. 하나님께 손해 날 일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께 손해 날 일이 없어요. 안타까움만 더하죠. 그렇게 살다가 지옥까지 가겠구나. 하나님의 안타까움만 더한 것이죠. 욥기 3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욥이 보게끔 나타나신 건 아니죠. 그렇죠? 폭풍 가운데서 말씀으로 나타난 거예요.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은 하나님께 질문할 게 잔뜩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반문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질문할게. 너 대답해라. 예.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하나님의 질문에 있어서 욥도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저는 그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한 가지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내가 주관자고 너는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주관자다, 창조자다. 그 절대 주권이 나에게 있다. 나는 어떻게도 할 수 있다. 네가 하나님은 선하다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선해지는 것도 아니고 나보고 악하다 그래서 내가 악해지는 것도 아니다. 그거는 내가 너에게 하는 거다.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이제 주시는 것이죠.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나타나십니다. 그게 누구시죠? 예수님이시죠. 자, 예수님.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말씀은 뭐예요? 얼굴은 보여주지 않고 늘 음성은 있었던 그 존재예요. 그 존재. 그 말씀이 드디어 육신 가운데 임하셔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예수님은 아버지와 동등하시고 예수님을 보는 그 모습이 아버지를 보는 것과 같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좀 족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아니 뭐 여러 소리예요. 그냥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한번 그냥 보여주세요. 그럼 깨끗해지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모습을 예수님이 담고 이 땅에 오신 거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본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 추측에는 이 얘기를 듣고도 무슨 얘기인지 몰랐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아버지 보여주시지. 이렇게 또 얘기했을 것 같아요. 혼자 중얼중얼. 이 말씀은 너무 깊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 해석을 후대 사람들에게 맡기셨을 것 같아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왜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그런 질문은 이제 그만해라. 그런 거죠. 그런 질문 불필요하다. 이제는 예수님 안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 보여주세요. 이런 기도 안 합니다. 뭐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말씀을 알면 그런 기도를 안 해요. 왜? 예수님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근데 동일해요. 아버지도 역시 말씀 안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함께하고 계신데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는 거예요. 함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달라고 하는 건데 함께하지 못하는 자는 더더욱 보여주시지를 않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그 만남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만남인 거지 얼굴과 얼굴, 모세도 보지 못했던 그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깨닫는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했던 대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할렐루야. 복되도다. 우리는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아멘. 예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순교의 길을 가요. 예수님을 보지 못했으나 선교사의 길을 갑니다. 핍박받는 곳으로 가요. 핍박을 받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아요. 같이 있기 때문인 거죠. 주기철 목사님이 그렇게 옥중에서 막 괴롭힐 때 일본 형사가 야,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은 어딨냐? 너는 이렇게 고통받고 고문당하고 있는데 네가 그렇게 충성되이 섬기는 네 주인 예수는 어디 갔냐? 그때 주기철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 눈에는 예수님이 안 보입니까? 지금 내가 내 힘으로 이 고문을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까? 나는 예수님이 내 옆에 없으면 한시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버틸 수 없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게 안 보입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그게 맞는 말씀이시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라고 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여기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자리에 절대로 있지 않을 거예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죠. 세상 방황하면서 세상 재미나 쫓다가 멸망당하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 보여달라고 소리치지 않아요. 왜? 곁에 계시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지 못했어도 사랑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보여주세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보지 않고도 잘 믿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죽을 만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한 5분 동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